안녕하세요. 2월 11일 한놈만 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아이센스입니다. 아이센스고요. 아이센스의 매수 포인트가 나왔는데요. 이 매수 포인트가 어떻게 시나리오를 우리가 써볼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센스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센스는 비만 당뇨와 함께 동반 성장한 CGM 국내 기업 글로벌 시장 침투 전략은 이렇게 나왔죠. 기사 내용입니다. 비만 당뇨가 전체적인 키워드로 떠오르며 연속 혈당 측정기 시장 역시 급성장 중인데 요것을 생산하는 기업이죠. 그래서 아이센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센스는 혈당 측정기 및 진단기술 분야에서의 선도적인 위치를 갖고 있고요. 의료 진단 솔루션으로 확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제품인데요. 혈당 측정기입니다. 케어센스 시리즈가 제일 유명하죠. 당뇨병 시장 성장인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당뇨병 시장이 증가하고 그래서 그에 따라서 혈당 증가 측정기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죠. 그러니까 고령화되면서 이런 신체적인 면역은 계속 떨어지고 이런 부분에 따라서 또 비만화 이런 부분은 비만은 지금 바이오 시장에서 최대 먹거리로 지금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와 반대로 또 이제 노령화에 따른 이제 신체 기능 저하로 인한 이제 혈당 측정기 이런 당뇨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늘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어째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여기에 대해 혁신적으로 지금 새로운 제품들을 준비하고 있죠. 일단 중요한 것은 혈당 측정기 분야에서 케어센스 시리즈로 아주 확고한 위치를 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해질 분석기예요. 대표적으로 아이스마트 시리즈가 있고요. 빠른 진단이죠. 혈액 내 전해질 상태를 빠르게 파악해서 즉각적인 치료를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내과, 응급실, 외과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 세 번째입니다. 확장 중인 제품군인데요. 면역 진단 기기 및 POCT 현장 진단 기기입니다. 이 부분은 여기 밑에 보시다시피 코로나19 이후에 폭발적으로 성장했죠. 그래서 아이센스가 이 시장에 진출해서 매출 다변화를 진행 중인데요. 현장 진단을 강화합니다. 병원 외부, 가정, 약국, 특히 원격 의료죠. 원격 의료. 지금 시장의 화두가 되고 있죠. 원격 의료. 그래서 루닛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제품들이, 아니 주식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또 다양한 질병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감염병, 암, 심혈관 진단. 그러니까 꼭 우리가 이제 앞으로 미래 사회는 꼭 병원을 가지 않더라도 이런 부분들을 원격적으로 로봇이라든가 AI를 이용해서 충분히 제어해서 할 수 있는데 어차피 그걸 하려면 어떠한 기술이 있어야겠죠. 또 그거에 대한 지금처럼 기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기기에 대해서 확장성을 갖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셨던 이 혈당 측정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금 현재 가장 주된 품목이고 메인이고, 그 다음에 여기 확장 중인 이 제품, 이 부분들이 추후 성장, 회사의 성장을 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25년 이후 예상 성장 동력이죠. 이게 제일 중요하죠. 어차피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지금 구간은 지금 눌림에서 왜 매수를 하려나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가 차세대 혈당 측정기입니다. 무채혈 혈당 측정 기술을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는 2025년 말 상용화 목표고, 이들 예상대로 한다 그러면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겁니다. 뭐 실제로 손에 어쨌든 그 바늘을 통해서 채혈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 약간 꺼려지기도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매일 하기 번거롭기도 하고. 근데 무채혈 혈당 측정 기술로 이 부분을 개발해내고 이 부분이 그 부분과 별다른 없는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는 게 판정이 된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매출이 늘어날 걸로 봅니다. 지금 당뇨 인구라든가 이거 당뇨를 꼭 걸리지 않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고, 고령화되면 될수록 이 부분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걸 만약에 상용화한다 그러면 주가에도 굉장한 상승 동력을 제공해 줄 걸로 봅니다. 전 그래서 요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우리가 다뤄야 될 그 지금 우리가 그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의 2025년 요 타임라인이죠. 요걸 제일 중요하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면역 진단 및 분자 진단 분야 확장입니다. 바이오센서 기반의 감염병 및 암 진단 제품을 출시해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한다고 하죠. 근데 어쨌든 뭐 계획이 있습니다만 이게 빠르게 뭐 반영이 될지는 이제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AI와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는 건데, 혈당 및 진단 데이터 분석을 통해 개인 맞춤형 치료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격 진료 같은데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요. 이제 앞으로 향후 AI를 동반한 원격 진료가 보편화된다 그러면 그 부분에 따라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걸로 봅니다. 투자자 관심의 핵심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차지하고 있죠. 세계 3위 수준의 혈당 측정기 제조사죠. 그래서 지속적인 전망이 가능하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무채혈 측정 이 부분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 요게 세계 3위에서 뭐 세계 1위까지도 충분히 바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POCT, 전해질 분석기 등 미래지향적 기술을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투자로 인해서 성과가 나오는, 어느 한쪽에서 성과가 나온다 그러면 또 지금의 현재 그 규모는 굉장히 커질 수 있고 주가도 펌핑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진단기기 시장의 성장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령화, 만성질환 이런 증가로 인해서 진단기기 수요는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경영위기설이 돌고 있죠, 아이센스가. 그래서 일본의 기업 뺏길 수 없다, 뭐 이렇게 뭐 대대적으로 뭐 이제 방송도 나오고 했습니다. 아이센스가 뭐 일본사 아크레이가 단일 최대 주주로 등극하면서 뭐 지분이 어떻게 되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복잡하죠, 조금. 그래서 뭐 기사도 났어요. 아이센스의 단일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고 적대적 M&A 가능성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 그냥 주식적으로만 얘기할게요. 만약에 이게 많이 표면화되고 이게 실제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오히려 주가는 상승하겠죠. 그래서 오히려 더 기회가 더 좋은 구간이고 지금의 눌린 구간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겠죠. 근데 저거에 대한 뭐 진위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에 너무 지금 현재는 너무 매몰되지 말고, 만약 저게 됐다 그러면 벌써 점핑해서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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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아이센스가 어쨌든 연속 혈당 측정기죠. 케어센스 에어의 허가 변경 승인을 완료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게 4월부터인가요? 4월부터 이제 어차피 4월 맞죠? 2025년 4월 내에 도입될 예정이라 요거에 대한 이제 추가적인 매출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그 공시 내용이에요. 공시 내용을 보면 아이센스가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80% 더 하락했죠. 자회사 실적 부진 탓이라고 또 했는데 그 덕에 하락을 했고 하락으로 인해서 매수 구간이 나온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뭐 댓글에 이상한 분 댓글 다는 분 중에 <laughs> 매수에 하락한다. 매수에 하락하는 지점에서 매수를 한 겁니다. 하는 거고, 그 부분에 하락이 있어야지 눌림이라는 게 나오는 거고요. 근데 그 눌림이 이런 악재나 어떤 형태로 나올 텐데, 그 악재 형태가 과연 이 회사에 나쁜 것이냐 좋은 것이냐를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예를 들어서 전년비에 80% 떨어졌다고 쳐요. 그러면 이게 악재가 떨어진 건 2014년 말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미 지나간 거란 말이에요. 떨어진 거 알잖아요. 누구나 다 알고, 실적이 다 알고. 근데 이 부분이 떨어졌어. 그럼 이제 향후가 좋아질 거냐 안 좋아질 거냐를 판단하는 게 주식시장에 우리가 투자의 맥이라는 거죠. 떨어졌죠. 떨어졌습니다. 압니다. 그래서 미국 자회사 아가메트릭스 실적 부진 영향으로 지난해 실적 많은 부담이 되면서 떨어졌어요. 근데 올해는 전년도에 단행한 구조조정으로 경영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뭐 실적이 안 좋아서 이만큼 떨어졌는데 얘를 가만둔 게 아니라 여기서 구조조정을 했단 말이죠. 구조조정이라는 걸 했어요. 구조조정을. 그죠? 구조조정을 함으로써 이제는 여기 이상 떨어질 일이 없죠. 그죠? 실적이 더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구조조정을 했기 때문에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 얘기입니다. 또 밑에 보시면 회사는 케어센스 에어의 업그레이드 제품을 오는 4월 국내 시장 출시할 예정이라고 아까도 기사도 봤죠. 그러면 매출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또 영국에서는 이달 중 보험 등재가 완료된답니다. 우리나라처럼 각국에서 의료보험 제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험 등재가 된다는 것은 그 제품이 널리 사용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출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헝가리, 에스토니아, 영국 등 3개국이 이제 어쨌든 보험 등재가 완료되면서 향후로도 더 늘어날 수 있겠죠. 또 업그레이드 제품 또한 뭐 한번 등록이 됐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등록이 될 거고, 앞으로 무혈당 이런 부분들도 뭐 개발이 완료된다면 충분히 될 걸로 봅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무혈당 진단 체크가 2025년에 그쵸? 개발돼서 상용화 될 거라고 지금 회사 측은 예측하고 있지 않습니까? 2025년이라고 그러면 지금부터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지금 2025년이 벌써 2월 말에 중반을 넘어가고 있고요. 그죠? 그렇다 그러면은 어째 6개월 선행한다 보면 지금의 눌린 구간은 아마 증시의 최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종목에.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매수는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차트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차트로 들어가 보시면 오늘 16,970원입니다. 그러니까 16,900원, 종가 16,970원인데 16,900원부터 이 아래죠. 일단 첫 번째로 16,900원, 두 번째 16,050원 이렇게. 그래서 오늘 종가나 뭐 오늘 부분에 매수를 하고, 또 두 번째는 16,050원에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으로 떨어지면 추가적으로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종목은 딱 두 번만 매수합니다. 두 번만 매수하고요. 나머지는 남겨두겠어요. 만약에 이 구간을 추가적으로 하락한다 그러면 여기서 또다시 이런 구간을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간에 추가를 하더라도 여기는 여기까지 추가하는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구간을 좀 내려가면 시간이 오래 걸릴 가능성이 지금 현재 모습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요 구간, 그치, 16,900원에서 16,050원이 강력하게 지지라인이 될 거고요. 여기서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야 가장 깔끔한 차트가 나와요. 다른 종목들처럼 막 사서 맘 놓고 무한 매수하세요라고 제가 말씀 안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내려오면 아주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있고, 아까 보셨던 그 적대적 M&A죠. 그런 부분들이 적대적 M&A가 아니라 다른 형태로 흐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여기 16,900원과 16,050원 딱 두 군데만 매수를 하고 포인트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강하게 올라가면 우리가 생각한 대로 향후 2025년 전망 굉장히 밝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그러면 오히려 시간이 조금 끌릴 수 있다. 그렇죠? 6월까지 끌릴 수 있기 때문에 두 군데만 매수를 하면서 지켜보겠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보시는 대로 이제 주봉과 월봉을 봐야 되는데요. 주봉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20주를 돌파했다가 붕괴하고 돌파했다 붕괴하고 돌파했다 다시 붕괴하는 과정이죠. 그죠? 여기서 빨리 돌려야 돼요. 빨리 돌려야 이 60주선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올 걸로 보이고, 지금 위에서부터 쭉 길게 내려왔던 부분이죠. 이 부분이 이렇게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올 걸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과 지금 내려오는 요 구간, 요 내려오는 구간을 빨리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빨리 돌리면 돌릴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20주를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20주봉을. 근데 지금 붕괴된 상태니까.
그래서 또 추가적으로 내려와서 요 라인을 뭐 붕괴한다 그러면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겠죠. 뭐 이렇게, 그죠? 그런 구간까지도 생각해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종목은 제가 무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종목 딱 두 번만 매수하고 기다려라. 나머지 종목. 그리고 월봉으로 보신다 그러면 2023년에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한 이후에, 그죠? 눌림이 왔어요. 그리고 요 구간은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못 기다리고 팔 수밖에 없는 공포의 구간이죠. 그 구간을 어떻게 해요? 얘들은 잘 이용해 먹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용해 먹고 올리고 또 다시 죽이고 올리고 눌리는 과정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요 과정에서는 이미 뭐 할 만큼 다 했기 때문에 이제 강하게 분출을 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 뭐 말씀드렸다시피 2025년에 무혈당 그게 체크를 어차피 출시할 예정이라고 그러면 여기 파급 효과를 가지고 또 아까 봤던 뭐 적대적 M&A든 뭐든 어떠한 재료를 쓰려면 이제는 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더 머뭇거릴 이유는 사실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까 일봉에서 보다시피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은 지금 악재로 떨어졌으니까 이제 빨리 올라가서 회복을 해주면 아주 강하게 움직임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월봉 기준으로 요 20개월 월봉 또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그래서 2만원 중반대까지도 충분히 빠른 시간 상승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 16,900원부터 이제 밑에 16,050원 여기까지만 일단 <clears throat> 매수를 하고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월 11일 아이센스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